1. 오프닝. 당신의 노후는 지금 어디쯤에 서 있습니까? 평생을 자식 뒷바라지에 바치고 남들처럼 평범하고 안락한 노년을 꿈꿨던 수많은 부모들. 하지만 그들에게 들이닥친 것은 노후 파산이라는 잔혹한 이름의 폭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폭풍의 진원지가 아이러니하게도 세상 그 무엇보다도 사랑했던 자식이라면 당신은 어떤 심정일까요? 자식 농사만 잘 지으면 돼. 그 한마디가 그들의 인생 전부였습니다. 그 믿음 하나로 부부는 자신들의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하나뿐인 아들이 유일한 희망이었던 민수가 자신들의 노후를 송두리째 앗아갈 줄은 꿈에도 몰랐던 채로 말입니다. 오늘 자식 농사 망쳤더니 노후도 망했다 피눈물 나는 현실, 그 비극적이고도 참혹한 사연을 공개합니다. 우리 사회의 어두운 단면인 노인 빈곤과 예측 불가능한 자녀 리스크가 낳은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진실입니다. 2. 희생과 기대로 쌓아올린 탑.
우리 민수 이번에 또 전교 1등 했어. 아이고 기특해라. 엄마가 뭐든 다 해줄게. 먹고 싶은 거 없어?
아들, 넌 아빠 엄마처럼 힘들게 살지 마라. 원하는 거 다 해줄 테니 공부 열심히 해서 성공해야 한다.
성근 씨와 영희 씨 부부에게 아들 민수는 단순한 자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부부의 삶의 목표이자 미래에 대한 유일한 투자였습니다. 민수가 명문대에 합격하고 대기업에 입사하자 부부의 가슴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자부심으로 가득 찼습니다. 민수의 성공은 곧 부부의 자랑이자 굳건한 노후 버팀목이 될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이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제가 이번에 유학만 다녀오면 정말 더 크게 성공할 수 있어요. 딱 2년만 더 투자해 주세요. 그럼 부모님께 평생 호강시켜 드릴게요.
여보, 이제 남은 퇴직금이랑 내 비상금까지 다 털면 우리 나중에 뭐 먹고 살아.
에휴, 우리 아들이 해보겠다는데 막을 수도 없고. 그래, 민수야. 대신 이번엔 정말 마지막이다. 꼭 성공해서 돌아와야 한다.
자식의 성공을 위해 부부는 아낌없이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넉넉지 않은 살림에도 불구하고 성근 씨의 퇴직금, 영희 씨가 몰래 모아둔 비상금까지 민수를 위한 교육비와 유학 자금으로 아낌없이 내어줬습니다. 바로 이것이 많은 부모들이 겪는 자녀 리스크의 시작이자 돌이킬 수 없는 노후 자산 잠식의 서막이었습니다.
존경하는 부모님, 저 결혼합니다. 이제 제가 부모님 호강시켜 드릴게요. 꼭 은혜 갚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들. 이젠 다 됐다. 이제 정말 걱정 없다.
자식의 번듯한 결혼을 보고 부부는 이제 모든 짐을 내려놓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평생을 일군 작은 아파트 한 채와 성근 씨의 소박한 국민연금, 그리고 아들이 든든히 지켜줄 거라는 맹목적인 믿음. 그 믿음이 바로 이 부부의 유일한 노후 자산이자 정신적 버팀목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들의 기대를 비웃기라도 하듯 냉혹했습니다. 노인 부양 부담이라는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3. 서서히 시작된 균열, 그리고 걷잡을 수 없는 빚.
아버지, 어머니. 제가 이번에 정말 기가 막힌 아이템이 있어요. 친구랑 동업해서 작은 IT 회사를 차리려는데 초기 투자금만 있으면 대박 터트릴 수 있습니다. 딱 1,000만 원만 도와주시면.
아니, 민수야. 또 사업이야? 지난번에도 한다고 해서 돈 넣어줬다가 망했잖아. 이제 우리도 돈이 없어.
여보, 그래도 우리 아들인데. 이번엔 다르대잖아요. 투자라는 게 원래 처음엔 좀 들어가야지. 그래, 민수야. 엄마 비상금이라도 좀 보태줄게.
아들의 사업 실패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몇 차례 실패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부모는 이번엔 다를 것이라는 아들의 말을 맹목적으로 믿었습니다. 결국 영희 씨의 비상금으로 시작된 지원은 1,000만 원이 2천만 원이 되고 5천만 원이 1억이 되는 악몽 같은 연속으로 이어졌습니다. 부부는 이제 남은 전 재산을 아들에게 쏟아붓고 심지어 은행 대출까지 받아서 아들에게 주었습니다. 자식에게 문제가 생기면 부모는 외면할 수 없는 존재라는 뿌리 깊은 정서가 그들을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녀의 빚이 부모의 빚이 되는 위험한 고리였습니다.
아니 아버지. 지금 그거 가지고 뭘 하라고요. 저 망하게 할 작정이에요. 딱 3억만 더 해줘요. 그럼 다 해결된다니까요. 이번에 투자 유치만 되면 다 갚을 수 있어요.
여보, 이제 어떡해요? 우리 집까지 담보로 잡으라는 건데. 이러다 길바닥에 나앉는 거 아니에요?
하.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나? 다 내 탓이다.
아들의 사업은 끝없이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급기야 부부가 평생 일궈온 아파트까지 담보로 잡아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자식의 어려움을 외면할 수 없었던 부모는 결국 평생의 보금자리마저 위태롭게 만들었습니다. 자녀로 인한 가계 부채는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이제 은퇴 후 재정관리는커녕 당장 내일의 삶조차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부부의 삶은 재정 파탄의 깊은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4. 연쇄적인 위기, 그리고 무너지는 희망.
어머니, 아버님. 민수 씨 사업이 너무 힘든가 봐요. 벌써 몇 달째 월급도 제대로 못 받고 애들 학원비도 밀리고 곧 고등학교 등록금 낼 때인데 저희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얘야. 그렇게까지 됐니? 우리도 이제 가진 게 없는데. 어쩌면 좋으니?
에휴. 어쩌겠어. 손주들까지 어려운데.
부모된 도리인데?
며느리의 하소연은 부부의 마음을 더욱 흔들었습니다. 자신들의 노후는 이미 위태로웠지만 이제는 어린 손주들의 교육과 미래까지 걱정해야 하는 상황에 몰린 것입니다. 손주 리스크라는 새로운 부담이 부부의 굽은 어깨를 짓눌렀습니다. 은퇴 후 자녀 부양을 넘어 손주 부양까지 책임져야 하는 현실은 부부의 재정 파탄을 가속화시키는 돌이킬 수 없는 요인이었습니다. 부부의 삶은 자녀와 손주에게 얽매여 점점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고객님, 안타깝지만 현재 주택담보대출금이 주택가격의 70% 이상입니다. 이 경우 주택연금 신청은 불가능합니다. 사실상 이 집은 담보물이 아닌 채무 해결에 쓰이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평생 일군. 우리 집인데?
우리가 집을 잃는다는 말이에요. 정말 길바닥에 나앉는 거예요.
마지막 희망이었던 주택연금마저 좌절되면서 부부는 더 이상 기댈 곳이 없다는 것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노년층 주거 불안 문제는 이미 통계 수치가 아닌 바로 이 부부의 처참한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부부의 삶은 갈수록 벼랑 끝으로 내몰렸고 연일 뉴스에 보도되는 노인 자살률이 높다는 소식은 더 이상 남일 같지 않게 느껴지는 서글픈 나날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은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 갇혔습니다. 5. 피할 수 없는 파국, 그리고 깊어지는 외면.
압류. 우리 집이 압류라니?
여보, 우리 이제 어디 가서 살아? 평생을 여기서 살았는데.
결국 부부는 살던 집을 잃었습니다. 아들이 빌려간 돈을 갚지 못해 부부의 집은 채권자에게 넘어갔고 경매를 통해 타인의 소유가 되어버렸습니다. 평생을 일궈온 삶의 터전을 잃는다는 것은 단순히 집을 잃는 것을 넘어 이들의 인생 전체가 송두리째 무너지는 경험이었습니다. 노년층 파산율 증가라는 통계 속에서 성근 씨와 영희 씨는 하나의 비참한 숫자가 되어 사회의 차가운 시선 속에 내던져졌습니다.
민수한테 전화 한 번 더 해봐. 요즘은 얼굴 보기도 힘들고 목소리도 듣기 힘드네. 상황이라도 좀 물어봐야 할 텐데.
안 받아요. 요즘 자기도 사는 게 너무 힘들어서 부모님까지 신경 쓸 여력이 없다고 한동안 연락하지 말래요. 민수만 믿고 살았는데.
아들은 부모에게 철저히 외면했습니다. 자신 때문에 부모가 노후 파산에 이르렀음에도 아들은 자신의 삶이 더 힘들다며 연락을 피했습니다. 평생을 헌신하며 희생했던 자식에게서 돌아온 건 차가운 외면과 칼날 같은 상처뿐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패륜자녀 문제의 현실이며 노인 유기라는 잔인한 사회 현상이었습니다.
이 나이에 누가 써준다고. 뭘 할 수 있다고. 내가 이렇게 늙었나.
갑작스러운 노후 파산으로 부부는 당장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일자리를 찾아 나섰지만 고령의 나이에 번듯한 일자리를 구하기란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노인 실업의 그늘은 생각보다 훨씬 더 깊었습니다. 남은 돈은 바닥을 드러내고 부부는 최저 생활비조차 벌기 힘든 극한의 상황에 내몰렸습니다. 이제 그들의 삶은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완전한 빈곤의 늪으로 빠져들었습니다. 6. 숨겨진 진실, 그리고 아들의 민낯.
저게, 저 차는 설마 민수라고? 민수가 저런 차를? 거짓말, 거짓말이야.
아들은 부모에게 힘들다며 연락을 끊고 잠적했지만 사실은 부모의 피땀 어린 돈으로 빚을 갚기는커녕 그 돈으로 호화롭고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연히 목격한 아들의 모습은 성근 씨에게 씻을 수 없는 배신감과 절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부모의 피땀 어린 노후 자금을 흥청망청 탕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자녀의 경제적 무능을 넘어선 패륜적이고도 비열한 도덕적 해이 문제였습니다.
이놈아, 내가 사람이냐? 내가 우리를 이렇게 만들고 어떻게 남은 돈으로 저렇게 흥청망청 놀아날 수 있어? 내가 우리 등골을 빼먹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그래서요. 다 제가 성공 못한 것은 부모님 탓이죠. 저한테 제대로 해준 게 뭐가 있어요. 맨날 가난해서 힘들다고만 했잖아요. 부모님 욕심 때문에 제가 이렇게 된 거예요.
민수야. 내가 어떻게 그런 말을. 엄마 아빠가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아들의 파렴치하고 이기적인 말과 태도는 부부의 마음을 갈기갈기 찢어놓았습니다. 평생을 희생하고 헌신으로 키운 자식에게서 돌아온 것은 감당할 수 없는 원망과 책임 전가, 그리고 싸늘한 증오뿐이었습니다. 이 지독한 현실은 단순히 가족 간의 갈등을 넘어선 인륜을 저버린 참담한 문제로 다가왔습니다. 부모는 깊은 배신감과 함께 자신들의 인생이 통째로 부정당하는 고통을 느꼈습니다. 7. 마지막 선택, 그리고 작은 희망의 끈.
현재 고객님들의 재정 상황으로는 개인 회생은 어렵고 개인 파산 신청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모든 재산을 정리하고 감당할 수 없는 채무를 법적으로 탕감받는 절차입니다. 물론 쉽지 않은 과정일 겁니다. 사회적인 시선도 감수하셔야 할 수도 있고요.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선택이군요. 더 이상은 버틸 수가 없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라도 남은 생은 빚 없이 좀 편안하게 살아요. 우리를 위해서.
삶의 마지막 단계에서 부부는 결국 개인 파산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는 고통스러운 결정이었지만 더 이상 빚의 굴레에서 벗어날 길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노인 파산 신청 증가는 더 이상 사회 뉴스 기사가 아닌 바로 이 부부의 비참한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잃었지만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위한 마지막 발버둥을 치는 것이었습니다.
어르신, 이 일은 폐지수거 도우미 일인데 많이 힘드실 수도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시급도 적고요.
괜찮아요. 뭐든 할 수 있어요. 저희는 이제 다시 시작해야 하니까요. 여보, 우리 할 수 있죠?
암, 할 수 있지. 우리 이제라도 다시 시작하는 거야.
모든 것을 잃었지만 부부는 마지막 남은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 발버둥 쳤습니다. 폐지 줍는 일부터 아파트 경비원, 식당 설거지 등 닥치는 대로 일을 찾아 나섰습니다. 비록 비참하고 고된 현실이었지만 이 작은 노력이 노년층 재취업의 어려움 속에서도 삶의 의지를 놓지 않으려는 부부의 처절한 몸부림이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의지하며 비록 작은 불꽃일지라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노후 파산의 벼랑 끝에 선 수많은 부모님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을 위한 사회의 따뜻한 관심과 실질적인 도움이 절실합니다. 당신의 안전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건강한 노후, 자녀와의 올바른 관계 설정, 그리고 미래를 위한 현명한 선택이 당신의 노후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가 헛되지 않도록 함께 고민해 주시길 바랍니다.